Show and prove FC 서울의 에이스 캡틴 제시 린가드!
링가! 링가! 링가!
네, 먼저 기념 영상 함께 하시겠습니다.
Breaking news regarding Jesse Lingard. We wonder where his next club to South Korea. He's set to sign for FC Seoul.
오늘 진짜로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Thank you, Jesse.
다시 한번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린가!
이어서 기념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FC서울의 영주 대표이사님께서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아이고. 무슨
네, 그냥 머플러를 먼저 린가드 선수에게 드렸습니다. 이어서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년간 헌신과 수고를 다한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 고맙습니다. 이어서 FC서울의 김기동 감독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감독님께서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다.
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김진수 선수가 또 준비한 꽃다발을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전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뜨거운 포옹과 함께했던 시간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제시 린가드 선수와 김진수 선수 고맙습니다. 2년간 보여주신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수신 대표께서 준비한 선물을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전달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준비한 멋진 선물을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의류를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지 회장님께서 멋진 의류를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선물로 드렸습니다. 자, 이제 제시 린가드 선수가 경기장을 한 바퀴 돌면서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릴 텐데요. 이동할 때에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2석부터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린가드 선수 박수 함성 발사! 네, 우리 린가드 선수 진용할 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 2년간 무려 16골과 7개의 도움을 기록한 맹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 2년간 FC 서울과 함께했는데요. 그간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First of all, I want to thank the fans
일단은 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for all your effort and hard work to support us over these 2 years. I know it's been difficult last year and this year, but you stayed with us, you supported us, you came to every game, and we're really respectful of that.
정말 힘들었을 텐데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작년 시즌, 올 시즌 저희를 끊임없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I think these 2 years being in Korea, as a person, it's taught me a lot. I can leave Korea much more mature. I took on a lot of responsibility, becoming captain and helping the team. And I can honestly say I've made friends for life. This group of lads here, it's a special group. Always keep supporting them. And like I say, I built a family here, and all my brothers.
한국에서의 지난 2년 동안 정말 한 인간으로서 성장한 것 같습니다. 주장이라는 직함을 받으면서 책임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주장으로서 책임감이라는 감정도 배웠던 것 같고요. 한 인간으로서 너무나 성장했고 여기 뒤에 있는 선수들, 제가 인터뷰에서도 말했었지만 평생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정말 저한테는 특별한 그룹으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But I'm gonna miss everything about Seoul, the team, the love and support. I'm gonna miss it a lot. But like I say, my time has come to an end, but I'll always have Seoul in my heart forever. And I'll keep in touch with the boys anytime they want to come to England. My number's always there for them and always open. So one more time, 감사합니다 and 사랑해.
자, 제가 지금 2년 동안 제가 받았던 사랑과 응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국에서의 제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선수들, 제 평생 친구로서 언제든 영국에 오면 제 도어는, 제 문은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영국에 와서 연락을 하고 친구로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2년간 네, 마지막 우리 린가드 선수에게 함께 동고동락했던 우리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과 우리 수호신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isten, the players have been excellent. On the pitch, in training pitch, we give 110%, and come to the game day, for you guys, you want to obviously win the game and give 110%. But in football, you're going to win and you're going to lose games. But for us as a team, I've seen a lot of growth over the past 2 years, and it's been amazing to see. And for next season, I'll always still watch, I'll always still support, and I hope there's a massive difference next season.
제 뒤에 있는 선수들 환상적인 선수들입니다. 경기장 안에서나 경기장 바깥에서나 항상 110%의 노력을 쏟아 부었었습니다. 사실 축구라는 스포츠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선수들, 저를 포함해서 정말 지난 시즌부터 올 시즌까지 한 선수로서 한 인간으로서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에는 올 시즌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을 제가 좀 먼 곳에서 바라보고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C Seoul always deserves to be number one on top. Yeah? So the lads are going to keep working hard and get to number one eventually.
FC 서울이라는 팀은 항상 우승하고 1등해야 되는 팀입니다. 여기 있는 선수들 죽어라 노력해서 그 명성을 찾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린가드 선수의 세리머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린가드! 자, 우리 선수들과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신 여러분과 함께 배경으로 사진 촬영하도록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함께 제시 린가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제시 린가드! 고맙습니다. 자, 자, 이동하셔서 다시 한번 좌측으로 이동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turn to Seoul! Thank you, Jesse!
다시 한번 우리 제시 린가드 선수에게 약속한 박수와 함성!
Return, return!